야, 쟤 왜 이렇게 말랐어?
아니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마른 거야? 근데 가슴 또 왜 이렇게 커?
야, 우리 휴가 얼마큼 남았냐?
하, 일주일 뒤면 바다 간다고.
어떡해.
하, 살 겁나 쪘는데.
야, 너는 다리라도 이쁘지. 나는 다리도 두껍고 배도 나오고 어떡해. 나는 다리도 두껍고 배도 나오고 어떡해.
가슴이 자꾸. 아, 일단 굶는 게 최고야, 다이어트.
일단 그럼 굶는 거다. 배고파.
너무 배고파. 배고파.
배고파. 치킨 시켜.
근데 튀긴 거라 살찌지 않을까?
우유 멍청아.
왜?
껍질 까먹으면 되잖아.
맞다.
야, 근데 껍질 아깝다.
다이어트는 틀린 것 같은데 옷으로 커버해보자.
오빠.
이거 너무 짧지 않아?
괜찮아.
근데 팔 들면 이렇게 돼.
어, 더러워.
아니, 옷을 뭐 이렇게 짧게 만들어? 다 조그만 애들만 있는 줄 알아, 진짜.
M 사이즈 시킨 거 맞아?
어, M 사이즈야.
이게? 이게 M 사이즈라고? 이게? 이게?
이게? 아, 아 집에 가서 M 사이즈야?
장난치지 마, 진짜로 안 돌아가요?
진짜?
이게 한국 여성 M 사이즈라고? 이게?
언니, 다이어트랑 옷은 틀린 것 같고 우리 제모나 하자.
그래. 이거를 잠깐만.
언니 팔에 해봐. 왜?
글로우픽에 이거 있을 것 같아. 후기를 좀 보고 읽어보고 해보자. 아, 내 돈. 비트가 나왔다. 시벌탱. 너란 쓰레기. 하. 넌 나에게 똥을 줬어. 어떻게 아플 것 같아. 한다, 한다, 한다.
아, 떨려. 하나, 둘, 셋.
아,
어? 오, 진짜 잘 떨어졌는데?
대박. 진짜
진짜. 같이. 잠깐만. 빨리 뛰어야 돼. 하나, 둘, 셋.
야, 모근 제거기는 리뷰 봐봐. 비키니 라인 제모는 그냥 왁싱샵 갈래. 이걸 했다가 그냥 지옥을 맛봤대. 진혁이 시키자.
진혁아!
뭐야, 다리털 많아? <gasps> 더러워.
어, 여자들이 이런 거 되게 싫어해, 요즘. 나.
아, 아, 벌써 아파.
야, 뭐, 뭐 하지도 않았는데 뭘 아파.
아, 아, 뜨거. 아!
야, 층간소음.
아직 경험해보지 않은 거다.
아직 안 해봤잖아.
그래서 무서워.
야, 그럼 내 거 해봐. 야, 동생이 이런다. 너 뭐하냐?
어, 그럼 네 거 해봐.
아?
괜찮아, 안 아파. 사람들 입 아프냐. 레이저 제모보다 아파. 레이저 제모는 이런 거 더 아파.
아!
뭔 소리 하는 거야?
아, 이거 뽑는 거지.
어, 모근 제거기라고.
아, 진짜 아파.
진짜 아프게 아파. 제발.
아.
진심.
내가
레이저 제모보다 안 아파. 레이저 제모는 이거보다 더 아프다.
아!